이거 어떻게 했습니까?
울린 물체는 지뢰 내지 폭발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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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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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저 하산 이름 터지는 거 아닙니까? 찾았습니다! 여긴가? 여기? 신호가 정확하지 않아. 아, 어디 있는 거지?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거다! 아! 아! 아씨! 아! 아씨! 아, 이거 지뢰 못 찾겠는데, 이거. 아니, 지뢰 찾기, 이거 지뢰 잘 찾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선봉! 특수기동지원여단 제112 공병대대 하사 송민영입니다. 제 군사특기는 공병병과로서 그중에서 전투공병입니다. 전투공병은 지뢰 매설 및 탐지, 제거, 폭파, 교량 가설, 건설, 측량 등을 담당하고 있으며 저는 그중에서도 지뢰 제거 임무를 소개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지난 4일 서부전선 비무장지대에서 발생한 폭발 사고는 북한군이 의도적으로 매설한 목함지뢰 때문이라고 군 당국이 결론 내렸습니다.
오늘은 지뢰 탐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실 송민영 하사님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특별히 지뢰 탐지의 전문가답게 저희 땅속에 퀴즈를 숨겨놨는데 그가 간다. 대한민국의 모든 지뢰는 내가 찾는다. 굉장히 신중합니다. 저희는 지뢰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빨리 가셔도 됩니다. 예. 찾았어요? 그래요?
못을. <laughs> 아무래도 같은 금속이다 보니까 지뢰보다 찾기 힘들다는 저의 질문인데요. 가나요? 오, 예! 예! 아, 대단하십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지뢰 탐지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지뢰 탐지는 우선 지표면으로 드러나 있는 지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육안으로 먼저 확인한 후 탐지기를 이용하여 정밀 탐지를 실시합니다.
네.
탐지판 직경이 20cm입니다.
네네.
20cm로 먼저 본인이 디뎌야 하는 땅을 좌에서 우로 또는 우에서 좌로 0.5m/s 속도로 천천히 탐지를 해줍니다. 정밀하게 탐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반경이 겹쳐야 되고 속도 또한 0.5m/s 가량으로 상당히 천천히 탐지를 실시해야 합니다.
네. 자, 다음 질문을 찾으러 우리 또 선생님 조금 앞으로 돌아보시면 제 초기 오는 곳이 있거든요. 그쪽에서 왼쪽으로 조금. 그렇죠. 거의 뭔가 좀 느낌 오지 않습니까? 어? 또 팝니다. 어? 또 팝니다. 오, 찾았다, 찾았다. 자, 이번 질문은요. 지뢰는 무엇으로 탐지하나요?
네, 지뢰를 탐지하기 위한 장비가 따로 육군에는 존재합니다. 네, 옆에 있는 지뢰 제거 장비가 따로 있는데요.
그러면 여기 있는 것들이 이제 다 지뢰를 탐지하는 그런 장비들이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요거는 이제 정식 명칭이 어떻게 됩니까, 이거?
PRS-17K라고 해서 육군, 해병대, 특전사 등에서 사용하고 있는 현재 장비입니다.
네. 오. 그러면 요 앞부분은 이제 정식 명칭이 어떻게 됩니까?
탐지판입니다.
이게 탐지판. 그럼 요거는 뭐에 쓰는 거예요?
지식이라고 해서 금속 물체가 탐지되었을 때 여기 보시는 눈금으로 대략적인 깊이나 크기를 알 수 있습니다.
오. PRS-17K. 오. 이거 지뢰죠?
예, 맞습니다.
요것도 지뢰예요?
저희가 주로 탐지하게 되는 M14 지뢰, 일명 발목 지뢰라고 불리는 지뢰입니다.
오.
몸체가 지금 보시다시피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예, 금속 탐지기 탐지할 수 있는 물체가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공이로 굉장히 작은 금속이라서 탐지에 굉장히 애를 먹고 있는 그런 지뢰입니다.
아, 이게 그 흔히 얘기하는 그 발목만 날아간다는 그 발목 지뢰.
예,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상해 방식이 접촉 지점 상해라고 해서 폭풍형입니다.
네. 네.
밟게 되면 사람의 발목 내지 종아리까지 상해를 입힐 수 있는 그런 지뢰입니다.
어.
요거는 발목 지뢰고, 요 옆에 있는 이거는 어렸을 때 황도가 이렇게 들었었거든요. <laughs> 네, 황도나 이렇게.
정식 명칭 M16A1 대인지뢰이고, 지금 이게 휴지입니다. 지뢰 휴지고 지뢰 몸통입니다.
네. 네.
휴지가 몸통이 결합된 이후에 땅속에 매설되어 있다가 대략 90cm가량 공중으로 튀어올라 폭발하게 됩니다.
네. 오.
즉 공중 도약식 파편형이라고 해서 약 360도 전방향으로 피해를 입히게 되고, 살상 반경은 50m이고 위험 반경이 100m입니다.
아. 절대로 밟으면 안 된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런 지뢰들을 우리 하사님께서 찾아주시고 계신 거죠.
예, 맞습니다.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러면 요것들은 지금 다 이게 뭔가요, 이게?
지뢰 제거 작전에 투입했을 때는 걸맞는 복장을 착용을 해야 됩니다. 지금 보시는 폭풍형 보호입니다.
오.
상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방탄 플레이트가 들어갈 수 있도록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오. 오. 우와. 아, 와. 방탄.
예,
그러면 가슴만 안전해서 될 게 아니잖아요, 사실.
맞습니다. 발을 보호하기 위해서 지뢰화와 지뢰화 덧신을 착용하게 됩니다.
오.
지뢰화만으로는 M14 폭발로부터 발을 완벽하게 보호할 수 없기 때문에 지뢰화 덧신을 착용하게 됩니다.
오. 저기 안전도 안전인데 이거 다 입으면 한 몇 킬로 돼요?
다 입으면 대략 20에서 22kg가량, 군장 무게가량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와.
예.
걸을 수 있어요? 하사님! 걸을 수가 없습니다. 자, 우리 하사님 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그렇죠! 직업병은 무엇인가요? 여기 좀 터가 안 좋은데 이런 걸 본다든가 풍수지리를 입는다든가 이런 게 있을 것 같은데.
등산을 간다던가 아니면 산 주변을 지나간다던가 하면은 흙이 쌓여있는 곳 아니면 바위 사이, 좀 급경사 지역 아래 부엽토들, 지뢰들이 많이 발견되는 그런 지형들을 좀 무의식적으로 눈여겨보게 되는 그런 경향이 좀 생겼습니다.
오, 오, 오. 갑자기 나도 모르게 그런 데 파고 싶다거나
<laughs>
그런 건 없어요?
오히려 좀 피해서 쓱 돌아가게 되는 그런.
아, 그렇지.
<laughs>
안전하게. 여기 부대에 들어올 때 괜찮아요? <laughs> 내가 볼 때 좀 쫙 뺑 돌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찾았습니다. 지뢰 탐지를 하려면 어디에서 무슨 교육을 받아야 하나요?
예, 용사들 같은 경우에는 공병으로 주특기가 결정되게 나면 후반기 교육을 받게 됩니다.
네.
예, 공병학교라는 교육기관으로 가서 지뢰에 대한 전반적인 교육을 받게 됩니다.
하사님!
예.
걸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 어떻게 입습니까?
예, 이제 지뢰를 찾기 위해서 장비를 숙달해서 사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네.
가장 중요한 탐지판이 지면과 3에서 5cm가량 떨어진 상태로 수평을 이루어야 됩니다.
네.
좌로 1m, 우로 2m, 총 2m를 탐지하게 됩니다.
네.
이때 속도가 0.5m/s입니다.
네.
실제 작전에서 마찬가지로 우리가 땅 디디는 모든 지역에 지뢰가 매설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럽게 천천히 훈련에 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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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팝니까?
예, 굴켜주시면 됩니다.
잠깐! 저 하사님 이러면 터지는 거 아닙니까?
실제 지뢰 내지 폭발물이었다면 예, 폭발했을 겁니다.
예. 옷이 이런데 어떻게 안 씁니까? 예! 이거 한 번 넘어지면 못 일어납니다, 이거. 여기 있다! 여기입니다. 찾았습니다. 찾았습니다! 찾았습니다! 야, 누가 먹던 것도 아니 다 먹은 걸 묻냐?
예, 지금 하신 것처럼 실제로 지뢰나 폭발물을 발견하실 때 큰 소리로 <laughs> 간부에게 보고해 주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하는 겁니까? 찾았습니다! 다 마신 콜라캔! 제가 찾았습니다! 질문입니다. 영화 보면 지뢰 밟았을 때 칼로 풀던데 이거 실제 가능한 상황입니까?
예, 흔히 영화나 드라마로 인해서 잘못 알려진 사실인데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아,
예, 지뢰는 지뢰 작동 원리상 밟자마자 또는 퓨즈가 작동하자마자 예, 폭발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칼로 밟은 상태에서 계속 유지하고 칼로 푼다는 건 예, 절대 불가능한 사실입니다.
네. 네. 살려주세요. 그러면 우리 지뢰 탐지로 이렇게 병과 생활 해보시면서 본인만의 군특 flex가 있다면 어떤 거 있어요?
지뢰라는 무기는 사실 군인, 민간인, 적, 알을 구분하지 않고 밟으면 터져서 사람을 상처 입히게 됩니다.
그죠?
굉장히 비인도적인 무기라고도 말할 수 있겠는데, 그런 비인도적인 무기로 인하여 내 가족, 내 친구, 내 연인이 상처 입은 일을 직접적으로 방지할 수 있고 직접 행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자부심으로 다가올 수 있겠습니다.
오.
각오는 되셨나요?
지금 한번 무조건 one shot one kill입니다.
와, 와.